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오늘 월요일입니다. 하트 뿅뿅 해주시고요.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번 한 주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영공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복습 갑니다. 너무 스스로한테 뭐라 하지 마. 엄격하게 하지 마. 가혹하게 하지 마. 뭐라고 하죠? 뭐뭐 하지 마. Don't. 그렇죠? 그 다음에 스스로한테 뭐라 해요? 가혹하게 해요. 엄격하게 해요. 그렇죠? Don't be hard on 너 자신에게. 그렇죠. Myself, yourself. 이렇게 쓰면 되겠더라. 자, 그렇다면요. 아, 제 어머니가 좀 저한테는 엄격하시거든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말할까요? 그렇죠. My mother is hard on me. 아, 내 여자친구가 좀 엄격해요. My girlfriend is hard on me. 제 남자친구가 좀 엄격하거든요. My boyfriend is hard on me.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더라. 자, 그리고요. 자, 화면이 멈췄어요. 그렇죠. The screen stops가 아니고 the screen froze 또는 the screen is frozen. 컴퓨터가 멈췄어요. 재앙입니다. <laughs> 자, <laughs> disaster. 그죠? 자, 컴퓨터 멈췄어요. The computer froze. 이렇게 쓰면 되겠더라. 또는요, 화면이 멈췄어. 즉, 화면 속에 있는 당신이 멈췄어요. You are frozen. 이렇게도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각각 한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Go. I think he's frozen. 그리고요, the screen is frozen. 요거 갑니다. Go. Is the screen frozen or is it just not moving? 자, 화면이 잠깐 멈췄어요. My screen froze for a bit. 컴퓨터가 멈췄어요. My computer froze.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요. 오늘은요. 단판, 삼세판, 5판, 3선승제 요거 가지고 왔거든요. 여러분들은 만약 하신다면 단판을 선호하십니까? 삼세판을 선호하십니까? 아니면 5판 3선승제를 선호하십니까? 저는 단판입니다. <laughs> 저는 단판으로 끝내는 걸 좋아하고요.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삼세판을 선호하더라고요. 자, 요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야, 단판 할래? 삼세판 할래? 그렇죠. 요런 말씀 하시죠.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삼세판 영어로 가보도록 할게요. Best two out of three. 세 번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거 두 개 가자. 즉, 세 번 해서 두 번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The winner of a series of game, contest or round. 즉, winner는 어떤 사람이냐면 the person or team that wins two out of three. 세 번에서 두 번 이긴 사람이 winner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best two out of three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요거 이용해서 3세판 하는 거 어때? 야, 단판 할래? 3세판 할래? 또는 5판 3선승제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3세판 best 2 out of 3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자, best 2 out of 3 무슨 말이냐? The winner. 승자는 누구예요? Is the person. 어떤 사람이냐면 또는 어떤 팀이냐면 wins 2 out of 3. 세 번 경기해서 세 번 해서 두 번 이긴 사람이 승자라는 거예요. 그걸 영어로 뭐라 그런다? 2 out of 3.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 지금 t 다음에 또 t가 나오죠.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 얘가 지금 앞에 생략이 돼요. 그래서 best two가 아니고 best 발음은요. best까지만 best two, best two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러면 굉장히 편해요. 그쵸? Best two 하면 힘들어. <laughs> 자, 그래서 best two. 또 요런 예가 요것도 있어요. Bus stop. 보통 영학에서 많이 <laughs> 나오는 표현인데 <laughs> 자, SS 지금 또 연결해서 나오잖아요. 어떻게 발음해요? 그렇죠? Bus stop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가 탈락이 됩니다. 대신에 요 스가 길게 빼져요. 그래서 bus stop, 스가 좀 길게 빠지죠. 그렇죠? Bus stop 이렇게 해서 하나가 탈락이 돼요. Bus stop, bus stop이 아니고 bus stop. 얘는 best two, best two, best two out of three 이렇게 발음하시면 엄청 쉽습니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요거 이용해서 삼세판 하는 게 어때? 뭐뭐 하는 게 어때? How about, what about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laughs> 뭐뭐 하는 게 어때? 요거 다음에 나오시면 돼요. 어? 베스트가 없죠? 베스트가 없이 그냥 two out of three, out of, out of, out of가 연음이 돼서 out of, out of 이렇게 발음이 될 거예요. 그래서 best two out of three 말고 그냥 two out of three 이렇게도 말을 하더라. 자, 그리고요. 그냥 또 뭐예요? How about 없이 best two out of three 또는 two가 생략됩니다, 여러분. 그냥 뭐예요? Best out of three. 요거 연음돼서 어떻게 돼요? Best out of three. 자, 그리고 또 out도 빠져요. <laughs> 뭐라고요? Best of thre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더라. 자, 그렇다면 요거 각각 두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삼세판 하는 거 어때? Go! How about two out of three? 한 번 더. How about two out of three? 요거 갑니다. Go! Best two out of three. 한 번 더. Best two out of three. 그리고요. Best out of three. 한 번 더. Best out of three. 지금 요거 혀 깨물어 주셔야 돼요. 살짝 깨물어 주세요. 아, 깨물지 말고 <laughs> 살짝 깨물어 주십시오. Best two out of three. 그죠? 그리고요. 요거 합니다. Go! Best of three. 한 번 더. Best of three. 자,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자주 하는 말입니다. 단판 할래? 삼세판 할래? <laughs> 저는 단판! 그럼 어떻게 돼요? One time or two out of three 하면 one time.
탁 하고 이제 단판 하는 거죠. 자, 요거 한 번 더 갑니다. Go! One time or two out of three. 그 다음에 5판 3선승제. 그죠. 5번에서 이제 3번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예. 자, 요거 트 넣어서 해볼까요? Best 3 out of 5. 요것도 not bad. 근데 발음하기 힘들잖아요. 뭐예요? Best 3 out of 5. Best 3 out of 5. 그죠. 또는 간단하게 3 out of 5. 3 out of 5. 그러면 4번에서 3번 이기는 사람이 하자. 4 넣으시면 돼요. 그죠? 넣기 나름입니다. 요것도 각각 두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Go! Best 3 out of 5. 한 번 더. Best 3 out of 5. 그리고요. 3 out of 5. 한 번 더. 3 out of 5. 자, 그렇다면 요거 영상 통해서 한 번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 out of 3. 2 out of 3. 2 out of 3.
How about 2 out of 3? How about 2 out of 3? How about 2 out of 3?
How about 2 out of 3? How about 2 out of 3? How about 2 out of 3?
Best 2 out of 3. Best 2 out of 3. Best 2 out of 3.
Best 2 out of 3. Best 2 out of 3. Best 2 out of 3.
Best 2 out of 3.
Okay.
Best 2 out of 3.
Okay.
Best 2 out of 3.
Okay.
Best out of 3. Best out of 3. Best out of 3.
Oh, best of three. Oh, best of three. Oh, best of three.
Best of 3. Best of 3. Best of 3.
One time or 2 out of 3.
One time.
One time or 2 out of 3.
One time.
One time or 2 out of 3.
One time.
Best 3 out of 5. Best 3 out of 5. Best 3 out of 5.
Best 3 out of 5.
5.
Best 3 out of 5.
5.
Best 3 out of 5.
5.
3 out of 5. 3 out of 5. 3 out of 5.
마지막으로 케이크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3세판 하는 거 어때? 요거 갑니다. Go. How about 2 out of 3? 요거요. Best 2 out of 3. 요거 갑니다. Best out of 3.
Go! Best of three? 단판 할래요? 삼세판 할래요? Go! One time or two out of three. 5판 3선승제. Go! Best 3 out of 5. 요거 갑니다. Go! 3 out of 5. 자, 그렇다면 이제 케이크 타임 가봐야 되겠죠? 케이크 어플에서요. 3세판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라푼젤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 How about 2 out of 3? 3세판 하는 거 어때? 라는 게 나와요. 요거 말하기 A레벨 도전하셔서 B상 점수 받으신 후에 달력이 smile. 자, 마지막으로요. 3세판 하는 거 어때? 뭐라고요? How about 2 out of 3? 자, 오늘도 smile. 단판 하실래요? 삼세판 하실래요? 영어로? Nice. One time or two out of three. 요거는 keep that in your mind, okay? 자, 그렇다면 오늘도 화장실에서 영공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